안녕하세요. 예, 꿈자입니다. 지금 이제 산행 가기 전에 <clears throat> 그래도 저를 좋아해 주시고 이렇게 너무 고마워 가지고 글을 한번 남, 어우, 죄송합니다. 아, 제가 너무 추워 가지고 소주를 사업짜리 하나를 먹었어요. 예. 아, 죄송해요. 예. 아, 누가 피해 주면 안 되는데, 아, 너무 죄송합니다. 이 자연의 소리, 물소리 여러분들께 바칩니다. 저 삼 단, 사 단 계단도 어떻게 보면 자연이 만들어준 거죠. 예, 우리 인력으로 될 수 없는 그런 자연. 네, 저는 그래서 <clears throat> 인스타도 자연인이고, 근데 제가 자연을 너무 좋아해요. 예. 예, 그래서 죄송합니다. 술을 한 잔 먹었더니 노랑 땡겼습니다. 노래가 아, 왜 이러냐, 성철아. 성철아, 너 술 취했냐? 남자가 임마. 예, 죄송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노래 제목은 뭘 부를까요? 아직 혼자이다 보니까 많이 외롭습니다. 외로운 노래? 외로운 노래 뭐가 있을까? 어, 생각이 안 나지? 아, 저는, 저는 항상 실행력은 일반인보다 두 배, 세 배 높아요. 예. 예, 절대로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끝나고 여기 지금 제가 지금 아침 먹고 지금 바로 또 산행을 할 겁니다. 술이 취해도. 예. 노래. 아, 근데 이 가사는 제가 몰라요. 내가 이번에 다슬기 잡으러 오면서 내가 느낀 건데, 근데 공감하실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예. 예. 딱, 그거 부르겠습니다. 솔직히 가사를 몰라요. 좀 부르다가 내가 끝내겠습니다. <clears throat> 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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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 왜 내가 아는 사랑은 사랑에 가고 있는 걸까? 어, 뭐지? <laughs> 아, 너무 죄송해요. 왜, 왜 내가 아는 사람은 사랑에 가고 있는 걸까? 어, 어, 너무, 어, 너무 죄송합니다. 지금 가사 기억 안 나네요. 근데 그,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삼성전자에 입사해가지고 십사 년에 제가 퇴사를 했어요. 어, 그때가 서른일곱 살이고 지금은 제가 원래 나이가 서른, 아니, 서른이 아니고, 어, 사십둘인데, 음, 저도 주식으로 깡통을 두 번 찼습니다. 근데 퇴사하고 나서 코인과 주식, 아, 대박 났죠. 예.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꾸준히 하시면 다 그게 노하우 되고 이제 경험이 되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아니 이건 대부분이 아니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사람들이 한 방을 노려요. 한 방. 맞습니다. 진짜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고 한 방을 노립니다. 근데 그 욕심을 좀 버리세요. 네. 욕심을 버리고 하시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거, 제가 그래서 지금 하고 싶은 거 하잖아요. 예. 진짜 거짓말 아니고. 저는 이제 뭐 사진 찍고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그런데 이게 한계가 있더라고. 한계. 어느 카페에 올렸더니 이건 아니다. 제재 맞고 정지당하고. 그래서 제가 카페를 찾은 이유가 그거예요. 그래서 지금 돈이 되는 카페, 인스타, 유튜버, 꿈자. 진짜 죄송한데 제가 항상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laughs> 아 진짜 너무 죄송해요. 꿈자 좀 홍보, 그 구독 좀 해주세요. 솔직히 돈이 들어간 게 아니잖아요. 아 진짜, 아 진짜 부탁해요. 어, 어, 어. 내가 진짜 인스타에 이래 글을 올리고 이런 영상 많이 남기는데 홍보를 하는데 아무도 구독 안 해주더라. 너무해요. 예, 마지막 저 사진 남기고 저는 이제 산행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 지금 이제, 이제 여기 이제, 어, 너무 추우니까 콧물이 나와요. 요거 정리하고 이제 저는 이제 산행. 지금 산에 가면 이제 먹을 거 없어요. 이제 봄 지나고 나서 이제 초 여름까지 이제 그 먹을 게 없어요. 근데 그나마 여기가 촌이니까 이제 한, 한 더덕 정도 어, 해가지고 지금 오늘 열두 시에 친구 이제 만나기로 했어요. 예. 여기 이쪽에 와가지고 삼겹살에서 이제 소주 먹기로 했거든요. 고마워요. 예. 어, 저, 저도 누가 데려 나서고 이렇게 뭐 어필하고 이런 거 잘 못해요. 근데 그러, 살아보니까 그렇더라고. 내가 부족하고 내가 하기 싫은 거, 그거를 해야 내가 성장하더라. 예, 이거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은 내 뭐 쥐뿔 없어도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근데 회원분들도 그런 것 같아요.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는 입장, 열심히 살고 있지만 내가 왜 살아야 되는지 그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한번 자기가 좋은 게, 좋아하는 게 뭔지 그걸 한번 찾아보세요. 근데 그건 있어요. 저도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제가 찾아, 이걸 내가 찾는데, 아, 진짜 한 십 년 이상 걸린 것 같아요. 솔직히 삼성에서 연봉 거의 뭐 일억 이상 받았는데, 근데 지금은 그 이상이 행복합니다. 그 이상 열심히 살고 있고. 왜? 언젠가는 그 단지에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맞잖아요. 정년퇴임이든. 근데 또 삼성은 정년퇴임이 없어요. 예. 그 전에 나와야 돼요. 예. 지금 행복해요. 예. 아, 그래. 항상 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하는, 아, 아, 팔이야. 아, 네, 죄송해요. 회원들과, 그 회원들, 어, 아, 술이 취했네요. 회원들이 아니고 이렇게 친구분들한테 너무 죄송해요. 저도 내 나름대로 이제 뭐 하는 게 너무 많으니까 실행력부터 해가지고 너무 많아요. 근데 가끔 내가 저 시간할 때 그래도 내가 한 사람을 지목해가지고 내가 저도 좋아요 해주거든요. 근데 그게 맞는 것 같아. 내가 받을 만큼 해줘야 되는데 제가 받을 만큼 그걸 지금 못 해주고 있어서 너무 죄송해요, 진짜. 음. 네. 아, 지금 물소리 들리죠? 아, 저도 이제 제가 못 해본 게 딱 하나입니다. 딱 하나. 결혼. 근데 그것 때문에 되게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네. 스트레스 많이 받고 했는데 지금은 좀 내려놓고 언젠가는 좋은 분 만나지 않겠습니까? 아시죠? 바로 당신. 네, 고맙습니다.